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미쓰비시전기오토메이션 제영업팀 김동욱입니다. 이곳은 운용보수존으로 운용보수 효율화 및 설비 이상 시 조기 원인 규명으로 인력 부족 대책을 지원하는 솔루션을 제안합니다. 엠씨 Storagia는 네트워크에 접속된 미쓰비시 에프에이 기기의 프로그램, 파라미터를 정기적으로 백업하는 시스템입니다. 빈번한 프로그램 수정으로 인한 트러블 발생에 대비하여 정기적으로 백업하고 트러블이 발생한 경우 에프에이 기기의 프로그램 및 파라미터를 복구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파라미터 변경점을 검출하고 변경 이력 등을 확인하여 관리할 수 있습니다. 미쓰비시전기 제품의 MELSEC, 인버터, 지오티 등의 프로그램 파라미터 등을 자동 백업하여 일괄 관리합니다. 자동 스케줄 백업에 의한 설비 보전 인원의 업무 부하 경감, 변경점의 리포트 출력에 의한 변경점 관리의 자동화로 언제, 어디를 수정했는지 관리할 수 있어 보전 업무의 정밀도 향상과 효율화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데모기는 미쓰비시 전기의 혁신적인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로 현장의 복잡한 문제를 쉽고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는 마이랩이라는 제품입니다. 마이랩은 프로그래밍에 대한 전문 지식 없이도 생산 현장에서 발생하는 인력 및 비용 문제, 품질의 불균일성과 같은 고민을 최소한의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풍부한 데이터 분석 기법을 활용하여 마이랩은 현장에 특화된 에이아이를 오프라인 분석을 통해 작성하고 산업 현장의 다양한 에프에이 시스템과 연동하여 실시간으로 진단이 가능합니다. 더불어 마이랩은 강력한 에프에이 친화력을 갖추어 미쓰비시 전기의 제품뿐만 아니라 오피씨 유에이, 디비 접속을 통해 현장 장비의 실시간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 분석 결과를 즉각적으로 현장에 적용하여 비용 절감, 기술 전수, 생산성 향상, 품질 개선의 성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미쓰비시 전기의 스카다 제품인 제네시스 육십사입니다. 제네시스 육십사는 오픈 플랫폼으로 오피씨 유에이, 모드버스 등 오픈 프로토콜에 대응하여 다양한 기기와 간단하게 접속할 수 있습니다. 각종 범용 데이터베이스와의 읽고 쓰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에프에이와 아이티 시스템의 통합에 큰 공헌을 할 수 있습니다. 취득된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정리, 시각화가 가능하여 시스템 전체에서 설비, 기기 단위까지의 관리가 가능하고 설계에서 운영 및 보수에 따른 라이프 사이클 전체에 맞춰 효율적인 시스템 운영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속 수집한 대용량 데이터를 다양한 기능으로 분석하는 것으로 기업 활동 개선을 지원합니다. 아이티 tool 및 분석 어플리케이션과도 연계하기 때문에 오이이 및 에스피씨, 에너지 관리 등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육십사는 에프에이와 아이티의 데이터를 일원적으로 관리하는 아이오티 플랫폼으로 다양한 데이터를 감시 및 분석할 수 있습니다. 공장의 자동화, 스마트 빌딩 실현, 사회 인프라 시스템 구축 등 고객의 니즈에 최적화된 감시 통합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열화상 감시 유닛입니다. 열화상 감시 유닛은 피씨 사용 없이 열화상 카메라를 피엘씨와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열화상 감시 유닛의 첫 번째 특징은 측정 영역별로 각종 온도 정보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평균 온도, 최고 온도, 최저 온도, 최고 온도 위치, 최저 온도 위치를 알 수 있으며 지정한 온도 범위를 벗어난 부분의 정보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열화상 카메라로부터 취득한 온도 정보에 의해 열화상 이미지가 생성될 수 있는 것입니다.
생성한 화상 이미지를 에스디카드에 보존하거나 에프티피 서버에 전송할 수 있습니다. 또 지오티에 에프티피 전송함으로써 지오티의 온도 정보 및 열화상 이미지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열화상 감시 유닛 솔루션은 식품이나 세제 등의 파우치에 대한 sealing 등 다양한 검사 공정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운용보수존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